안녕하세요.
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.
언어교환 백일에서 저는 영어 매니저를 하고 있는데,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어, 진행할 이벤트 바로 바라던썸 백일이에요. 외모적으로 출중하시고 뭐 스펙이나 성격 이런 것들이 다 모두 완벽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실제로도 여기서 좋은 관계가 돼서 뭐 결혼도 하신 분도 계시고 뭐 지금 뭐 연애하시는 분도 많으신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, 사실 여기가 공부하는 곳이다 보니까 쉽게 다가가거나 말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남자 여섯 명, 여자 여섯 명을 선발을 해서 어 일 대일 이제 로테이션 소개팅을 진행할 거예요. 일 대일로 총 여섯 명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고, 시간이 끝나면은 마음에 들 경우 혹은 마음에 안 들 경우에는 쪽지를 이제 서로 주고받을 거예요. 마음에 든다면은 이제 거기 연락처나 카카오톡 아이디 뭐 이런 걸 적으시면 되시고, 마음에 안 들면은 이제 그냥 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적고, 이제 그 쪽지는 나중에 집에 가서 번호가 적혀 있으면은 연락을 하시면 되시고, 혹시나 뭐 연락처가 없으면은 다음에 또 오시면 되시고.
선발하신 기준이 어떤 건지.
일단은 신청서 토대로 했어요. 얼마나 이걸 원하는지 어, 설명란이 있거든요. 왜 이걸 지원했는지 그걸 토대로 선발을 했고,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사람이 지원을 해가지고 이게 좀 고르는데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. 다 너무 괜찮으신 분들이라서 혹시 이번에 안 되시는 분들은 뭐 다음번에 이제 진행을 할 거니까 좋은 경험이 되고 운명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연애 프로그램에서 일 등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조금 이성한테 어, 매력을 어필하는 방법이나 그런 꿀팁이 있을까요?
사실 첫인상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본인만 말하지 말고 질문을 많이 해주시고, 칭찬 같은 것도 좀 사소한 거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나는 좀 진지하게 나왔다, 음, 좋은 사람 만나고 싶다는 어필을 좀 해주시고, 외모나 전 의상 이런 것들도 깔끔한 걸로.
어떻게 행동했을 때 남자분들이 설레하시는지.
아무래도 제 생각에 리액션 아닐까요? 대화를 하는데 그게 제 생각에 시그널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관심이 없으면 일단은 질문 안 하잖아요. 사실 이제 웃어주시면 리액션 좋게 이러면 아마 남자분 대부분은 다 좀 어, 호감이 있다 생각을 할 것 같아요.
남자들의 행동이 있을까요?
이렇게 자신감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. 좀 뭔가 미래가 그려지는 남자를 원하실 것 같은데, 좀 자신감 없게 뭐 목소리를 작게 하거나 좀 눈도 못 마주치고 이러면은 남자로서 매력이 좀 느껴지지 않을 것 같아서, 뭐 이거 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냥 뭐 청바지에 그냥 뭐 흰 티? <laughs> 그런 거 잘 어울리는 여자를 좀 선호하는 경우가 있어서, 꾸미지 않았는데 약간 꾸민 듯한 느낌? 너무 꾸미면 또 이제 막 정장 입고 이러면 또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평범하게 네, 입는 게 남자 여자도 다 좋지 않을까요?
이제 소개팅 자리에 향수를 뿌리고 오는 게 나은지.
그래도 향수를 뿌리고 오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아무 냄새 없는 것보다 너무 남자다운 향수 말고 그 조말론 블랙베리 중성적인 그런 거라서 어, 호불호는 없을 것 같아요.
바라던썸 백일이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. 지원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차후에도 이 소개팅 자리가 마련이 될 가능성이 있는지.
일단 연말이 오기 때문에 다들 이제 원하실 수도 있어요. 연말에 좀 외롭기도 하고 크리스마스도 있고 그 이벤트로 한 번 하는 걸로 생각했는데 이제 후기 좋다면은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.
하실 말씀이 있으신지?
사실 요즘에 뭐 누구 만나기가 진짜 힘들잖아요. 다양한 사람도 많기 때문에 어 그것 때문에 오시는 분도 많다고 저는 들었어요. 진짜 부산에서 오시거나 대구에나 뭐 순천, 그만큼 이제 좀 좋은 사람들 많은 곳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. 다른 데서 만나는 것보다 제가 볼 때 여기서 만나는 게 아무래도 더 안전하고 좀 인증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이 다 괜찮다고 봅니다. 혹시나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